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수난을 당할 것이다 예고를 하셨던 첫 번째 예고를 같이 보겠습니다. 초등학교의 저학년, 1학년 혹은 2학년, 3학년 이런 어린아이들에게 이렇게 수학 문제를 이렇게 풀게 하는데 그 중에 방정식, 아주 쉬운 방정식 문제가 있는데요. 이런 문제, 예를 들어서 이렇게 노트가 한 권 있다. 그런데 이 노트는 이 가위 더하기 풀값이다. 그러면 이 노트는 풀 몇 개 값이냐 뭐 이런 거죠. 그래서 힌트를 몇 개 주죠. 뭐 가위는 연필 몇 자루랑 같고 연필은 풀 몇 개랑 같고 뭐 밑에 힌트 몇 개 준 다음에 그걸 이용해서 아, 이 노트가 풀 몇 개 값이냐 이렇게 풀려고 하면 어른들이 착 보면 아니까 이제 금방 푸는데 애들은 막 머리를 쥐어짜고 처음에는 이렇게 하죠. 그러면 이제 엄마 아빠가 가르쳐 주죠. 아, 이거 방정식이라고 하는데 이거 쉬워. 별거 아니고 시소야, 시소. <laughs> 시소. 시소 가운데 보면 이렇게 지지하는 게 등호야. 이게 이퀄이니까 양쪽에 이렇게 밸런스를 잘 맞추면 돼. 이렇게 힌트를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주면 그러면 이제 알 수가 있어 하고 가르쳐주면 애들이 이제 터득해가지고 <laughs> 처음에는 어려워하지만 이렇게 몇 번 해보면 이제 알죠. 눈치껏. 그래서 아, 이 시소구나. 방정식이 시소구나 해서 이 힌트를 이렇게 왔다 갔다 왼쪽 오른쪽 넘겨주면 이제 답을 찾아가지고 잘 풀게 되는 걸 알 수가 있죠. 방정식이 참 중국 사람들이 똑똑한 것 같아요. <laughs> 어쨌든 근데 오늘 말씀을 보면 예수님이 이 골고다 언덕에서 이제 당하게 될 이 십자가의 수난을 제자들한테 말씀하시는데 이 말씀을 가만히 보면 여기에 방정식이 나오는 걸 보시죠. 십자가의 방정식. 그래서 십자가의 방정식이 이 본문 말씀에 이렇게 잘 나와서 우리가 이 말씀을 가만히 보면 아, 여기에도 시소의 원리 같은 방정식의 원리가 있구나. 그래서 한편에는 십자가가 있고요. 이쪽 편에는. 반대편에는, 시소 반대편에는 이제 빈 접시에 뭐가 올라가는데 오늘 말씀 보면 크게 네 가지가 이게 올라가요. 네 가지가 올라가서 십자가는 이거, 십자가는 이거, 십자가는 이거, 십자가는 이거 이렇게. 그래서 네 가지의 십자가의 방정식의 그 내용들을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가만히 보면 십자가가 뭐냐, 십자가가 무슨 의미가 있나, 이 십자가가 방정식의 뭔가를 이렇게 설명하는데 첫 번째는 뭐를 말하고 있는 거냐면 십자가는 고난 더하기 죽음 더하기 부활이다. 십자가는 고난 플러스 죽음 플러스 부활, 다시 살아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마태복음 16장 21절인데 한번 같이 21절 읽어보겠습니다. 이때로부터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가 예루살렘에 올라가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제3일에 살아나야 할 것을 제자들에게 이루어서 나타내시니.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는 죽음과 고난과 죽음과 다시 살아나는 것. 내가 고난당하고 죽고 다시 살아나는 게 바로 이게 십자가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십자가가 뭐냐? 무슨 말이냐? 십자가는 내가 고난당하고 죽고 부활하는 것, 다시 살아나는 게 바로 십자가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얘기죠. 한기총이라는 단체가 있는데요. 보수적인 <laughs> 나이 드신 보수적인 목사님들이 이렇게 많이 가입한 단체가 있는데, 그 단체에서 몇 년 전에 어떤 행사를 하는데, 반정부 집회를 하는데, 근데 그때 행사를 하면서 뭘 했냐면 십자가를 지고 간 퍼포먼스를 했어요. 거기 참가하신 분들이, 그 집회에 참석하신 분들. 그런데 그 집회 내용이나 그 뭐 주장하는 내용보다 이 퍼포먼스가 화제가 돼가지고 언론에서 많이 다뤘던 적이 있는데, 왜 그런가 하면 그 십자가가 좀 무겁잖아요. 무겁고. 그 밑에 바퀴를 딱 달고요. 잘 굴러가는 바퀴를 딱 달고, 어깨에 매는 데는 또 붕대를 쫙 두껍게 감아가지고, 원래 딱딱한 나무가 되면 좀 아플 수도 있는데, 그걸 푹신푹신하게 해가지고, <laughs> 이걸 이렇게 보면 멋진데 사실은 하나도 힘 안 들게 이렇게 쓱 끌고 다니는, 그런 퍼포먼스를 해가지고 사람들이 막 그냥 희롱하고 <laughs> 십자가 갖고 장난친다고 뭐라고 하고 뭐 그런 적이 있었거든요. 사실 십자가는 오늘 성경이 말하는 것처럼 십자가는 예수님이 고난당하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신 거를 상징하는 아주 중요한 상징이고 의미가 있는 그러한 심볼인데, 그런데 저렇게 <laughs> 180도 다르게 사용하니까 사람들한테 조롱거리가 되는 일을 우리가 봤던 적이 있어요. 좀 부끄럽죠. 근데 이런 것과 또 180도 다른 십자가도 있어요. 요즘 미국에서 제일 잘 나가는 그 기독교 작가가 이 루케이도 목사님인데요. 맥스 루케이도 목사님인데, 이분은 쓰는 책마다 베스트셀러고, 미국에서 제일 훌륭한 기독교 셀러고도 3번이나 뽑히기도 하고 하여튼 훌륭한 목사님이신데 선교사도 하셨던 분이고, 그런데 이 목사님이 쓴 책을 이렇게 보면 가끔 이분의 책 표지나 이런데 이 십자가가 하나 등장해요. 저쪽에 철사줄로 만든 십자가. 그래서 가만히 보면 뭐냐면 간단해요. 이 못 있잖아요. 헌못을 이렇게 꼬아가지고 이렇게 십자가를 만들고요. 그다음에 철조망 있잖아요. 철조망 한 조각을 이렇게 자른 거를 이렇게 동그랗게 만들어서 그 위에 이렇게 딱 올려놓는. 아니, 너무 간단해. 애들도 사실은 좀 만들 수 있는 그런 간단한 십자가인데, 그런데 저분의 책에 보면 저게 가끔 이렇게 나와요. 어떨 땐 표지에도 나오고. 그래서 이게 간단한 십자가인데 왜 저기 자꾸 나올까? 그러니까 이게 사연 있는 십자가입니다.
이 십자가가 어떤 십자가인가 하면 어떤 러시아 기독교인이 목사님한테 이걸 선물로 준 십자가인데요. 이분은 그분 얼굴도 모르는 어떤 러시아 기독교인이셨는데, 이 십자가가 어떤 십자가인가 하니까 러시아가 소비에트 시절에 아주 가혹하게 이렇게 교회를 탄압하던 시절에 어떤 교회가 이렇게 탄압을 받고 문을 닫았는데요. 그 교회 폐허에서 어떤 러시아 교인이 그 폐허에서 이 못 몇 개를 이렇게 뽑고 거기에 있던 둘러져 있던 이 가시 철조망을 좀 잘라다가 자기가 이렇게 만든 거야. 만들고 자기가 그 책을 읽고 감동을 받았던 이 미국 목사님한테 선물로 준 거야. 그러니까 이 루케이도는 그 사람이 누군지는 모르지만 자기한테 그 사연이 담긴 십자가를 준 그 러시아 기독교인이 준 십자가를 너무 감동을 받고, 자기 사무실에 이렇게 벽에 걸어놓고 자기가 이 십자가를 볼 때마다 지금도 전 세계에서 고난받고 있는 많은 기독교인들을 이렇게 생각하고 그분들을 위해서 기도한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면서 그래서 십자가를 이렇게 책에다 가끔씩 이렇게 사진을 올려놓고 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십자가는 <laughs> 아까 십자가는 정말 180도 다른 정말 예수님의 원래 의미와 이렇게 좀 이렇게 잘 맞는 십자가 모습이죠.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리셔가지고 고난을 당하시고 머리에는 가시관을 쓰시고 허리에는 창에 이렇게 찔려가지고 피를 흘리시면서 죽으셨잖아요. 그래서 이 십자가는 예수님이 고난당하시고 죽으시고 그리고 다시 살아나신 것을 아주 웅변적으로 보여주는 그러한 의미가 깊은 거죠. 그래서 성경은 십자가는 이 시소의 한쪽에 십자가는 뭐냐? 십자가는 우리 예수님이 고난당하시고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신 것이다. 그거를 의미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무지개 성도님들, 십자가를 보실 때마다 예수님이 고난당하시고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신 것을 생각하고 그 은혜를 감사하시면서 십자가를 바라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십자가는 또 두 번째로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고 있는가? 오늘 성경은 십자가는 두 번째 접시는 하나님의 일이다. 하나님의 일이다. 이렇게 하나님의 일이다. 오늘 말씀 23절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돌이키시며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하시고. 십자가는 사람의 일이 아니고 하나님의 일이다. 하나님의 일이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십자가는 사람의 일이 아니야. 하나님의 일이야. 이걸 성경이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해줍니다. 예수님이 활동하실 때 예수님을 많은 사람이 쫓아다녔는데요. 이 수난예고 할 때까지도 많이 쫓아다녔어요. 그런데 이 쫓아다니는 사람들은 마음속에 다 꿍꿍이가 있었던 거예요. 목적이.
다들 저 예수 따라다니면 뭔가 횡재할 것 같다, 로또 맞을 것 같다, 이 생각이 있어서 어떤 사람은 먹을 것 때문에, 어떤 사람은 좀 출세하려고 각각 목적을 가지고 이렇게 따라다녔는데, 그런 목적을 가지고 따라다녔던 모습을 우리가 이 제자들 가운데도 발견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대표적인 거를 우리 마태복음 20장에서 볼 수가 있는데, 20장 20절로 21절 보면 야고보 요한 엄마가 치맛바람으로 <laughs> 자식들 출세시키려고 했던 말씀이 나오는데, 한번 같이 20장 20절 21절 읽어보겠습니다. 그때 세베대 아들의 어머니가 그 아들들을 데리고 예수께 와서 절하며 무엇을 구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무엇을 원하느냐? 이르되 나의 이 두 아들을 주의 나라에서 하나는 주의 우편에 하나는 주의 좌편에 앉게 하소서. 옛날식으로 말하면 <laughs> 우리 야고보 요한 내 사랑하는 아들들을 예수님 출세하시면, 예루살렘 가서 예수님 출세하실 것 같은데 출세하시면 잊지 말고 얘는 옛날 말로 하면 좌의정, 얘는 우의정 탁 해주세요. 미리 이렇게 청탁하는 거죠. 근데 이 야고보 요한만 그런 게 아니고 사실은 다 그랬다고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죠. 제가 어렸을 때 제가 고려대학교 옆에 있는 안암초등학교를 다녔는데요. 그때 초등학교 때 우리는 소풍을 가면 항상 창경, 지금 창경궁인데 창경원 옛날에는 창경원으로 소풍을 갔어요. 김밥 사들고 <laughs> 실정사이다 가방에 이렇게 가서 거기서 이렇게 동물원 구경도 하고 김밥 먹고 오고, 그 다음에 그림대회, 사생대회를 하면 늘 경복궁 가서 그림을 그렸어요. 그래서 선생님 따라서 애들이 줄줄줄줄 해가지고 경복궁 정문 들어가서 쭉 근정전 지나서 뒤에 경회루, 그 뒤에 이렇게 수양버들 나무 밑에 쫙 흩어져서 그림을 이렇게 그리고 오고 했는데요. 근데 어린 시절에 제가 우리 노아같이 뭐 초등학교 1, 2, 3학년 그 어린 시절에 이렇게 선생님 따라서 그 그림 그리러 갈 때마다 이렇게 보면 경복궁 정문 들어서면 이게 있는 거예요. 근정전까지 정구품, 정, 이쪽엔 정구품, 정 8품 쭉, 뭐 종구품 이렇게. 그래서 이 품계석을 옆을 보면서 이렇게 쭉쭉쭉 걸어가면서 어린 시절에도 제가 느끼기에 저기 임금님 계신 높은 데 가까울수록 계급이 높고 저 임금님 계신 데부터 좀 멀면 계급이 좀 낮구나. 어렸을 때부터 이렇게 하면서 9, 8 이렇게 하니까 임금님 계신 쪽으로 가까이 가면 계급이 높아지는구나. 이렇게 직감으로 어려서 어린아이의 눈으로 봐도 저 임금이하고 가까워지면 높구나, 이런 생각을 했던 적이 있는데요. 예나 지금이나 똑같은 거예요. 예수 믿으면 내가 좀 출세도 하고, 예수 믿으면 뭐 승진도 하고, <laughs> 예수 믿으면 남보다 좀 잘 살고, 예수 믿으면 내가 20평 살다가 30평도 살고 40평도 살고, 뭐 이렇게 이게 올라가는 것처럼 9품 8품 올라가는 것처럼 그렇게 될 줄 알고, 잘 먹고 잘 살고 출세할 줄 알고, 옛날이나 지금이나 그렇게 사는 사람들이 늘 있다는 거죠. 근데 오늘 예수님이 말씀하시기를 그런 사람의 일이 아니야. 십자가는 그런 사람의 일이 아니고, 예수 믿는다는 게 그런 사람의 일이 아니고 하나님의 일이, 하나님이 주시는 고난의 잔을 마시는 하나님의 일이라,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를 믿다 보면 우리도 모르게 세상에 이렇게 오염이 돼가지고 전염이 돼가지고 우리도 모르게 하다 보면 예수 믿는 게 잘 먹고 잘 살고 출세하고 그래서 사람의 일이 참 흥망하는 것이 예수 믿는 거다 생각하기가 쉬운데 성경은 그게 아니고 이 십자가는 사람의 일이 아니고 그런 사람의 일이 아니고 하나님의 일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과 제가 예수 믿는 것, 특별히 십자가는 사람의 일이 아니고 하나님의 일이라는 것을 늘 잊지 않고 살아가시는 은혜를 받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십자가는 무엇이냐? 세 번째로 십자가는 세 번째 접시는 뭐냐면 십자가는 자기 부인 플러스 자기 십자가 플러스 순종. 십자가는 이퀄 자기 부인 플러스 자기 십자가 플러스 따라가는 것, 순종이다. 이 말씀 16장 24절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그래서 십자가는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다. 이런 거라는 거죠. 그래서 이걸 한번 정리를 해보면요. 이 방정식을 좀 간단하게 정리를 하면 여기 보면 십자가는 자기 부인, self denial, 자기 부인 플러스 자기 십자가 플러스 그 다음에 순종이잖아요. 그러면 여기 십자가가 있으니까 이 십자가를 이쪽으로 싹 옮겨버리면 이퀄 이쪽으로 옮기면 십자가 빼기 십자가는 십자가거든요. 큰 십자가, 하나님의 영원한 무한한 십자가. 그러니까 십자가는 결국은 남는 게 뭐죠? 남는 게 뭐죠? 십자가는 자기 부인, self denial하고 그 다음에 따라가는 거, 순종만 남는. 십자가는 결국 자기 부인과 순종이다. 이런 말이라는 거죠. 예수 믿는 사람들이 이렇게 교회에 제가 이렇게 목회를 하다 보면 뭔가 힘든 일이 생기면 다 십자가를 붙여가지고 그냥 다 힘든 일은 십자가. 그래서 건강이 안 좋으면 목사님처럼 건강이 십자가예요. 질병이 십자가예요. 그렇게 말을 하기도 하고, 좀 경제적으로 어려우면 목사님처럼 가난이 십자가, 물질이 십자가예요. 이렇게 하기도 하고, 남편이 교회를 안 다니면 남편이 십자가라고 하고, 부인이 십자가라고 하고, 시어머니랑 사이가 안 좋으면 시어머니가 십자가라고 하고, 또 시어머니 권사님들은 우리 며느리가 십자가예요. 이렇게 하고, 뭐 자식들은 또 부모님이 또 뭐 하면 부모님이 십자가라고 하고, 또 한참 청소년기 자녀 사춘기 키우는데 애가 십자가라고 하고, 뭐 하여튼 사람마다 자기가 힘들면 다 십자가 붙이는데 뭐 붙일 수 있죠. 목사들은 또 못된 어떤 교인이 십자가라고 하고, 또 교인은 우리 목사가 십자가라고 하고, 서로 십자가라고 하는데, 그런데 다 힘든 게 십자가라고 붙여도 뭐 말은 되는데, 그런데 오늘 예수님 말한 거는 가만히 보면 그게 아니고요. 그런 식으로 힘든 걸 표현할 수는 있지만 여기 보면 남이 아니고 여기서 저 사람 저 사람이 십자가, 베드로가 마지막 때도 예수님이 사랑하는 제자한테 걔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물을 동안 그게 아니고 뭐라고 말하고 있죠? 나 자기 부인과 자기 부인과 자기의 순종하는, 내가 나를 부인하는 것과 순종하는 것이 십자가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럼 십자가는 뭐냐? 십자가는 내가 나를 부인하는 것 플러스 내가 주님을 따라가는 것, 이게 십자가다. 그러니까 이 십자가가 그런 의미를 갖고 있다는 거죠. 우리 무지개 성도님들 살아가시면서 십자가를 이렇게 볼 때마다 내가 정말 내 자신을 잘 부인하면서 살아가고 있는지, 또 내가 주님을 잘 따라가고 있는지 이렇게 되돌아보시면서 살아가는 은혜를 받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 십자가가 뭔가? 십자가는 오늘 성경을 보면 네 번째 접시가 뭐냐면 십자가는 제 목숨이다. 자기 목숨이다. 이 말씀 25절로 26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찾으리라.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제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사람이 무엇을 두고 제 목숨과 바꾸겠느냐? 예수님이 계속 제 목숨, 제 목숨, 자기 목숨이라는 거죠. 말씀하고 있죠. 목숨, 목숨, 십자가가 목숨값이다. 십자가는 목숨과 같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예전에는 이 천칭저울을 이렇게 썼어요. 저렇게 달아가지고 하는. 제가 어린 시절에 시장 가면은 이걸 좀 봤는데 요즘은 거의 안 쓰지만 저렇게 해가지고 거기다가 추를 1kg니 뭐 500g 이쪽에 놓고, 그다음에 이쪽에는 뭐 소고기건 무슨 돼지고기건 뭐 물건을 이렇게 달아서 이렇게 맞춰가지고 예전에는 그렇게 재던 시절이 있었는데, 예전에는 예수님이 오늘 그런 저울을 이렇게 재는데 한쪽에는 뭐가 있냐면은 한쪽에는 온천하가 이렇게 올라가 있고, 이 저울이 한쪽에 온천하, 그 다음에 온천하고 이제 저울 추를 온천하에 올려놓고 이렇게 무게를 재는데, 그러면 이 온천하하고 네 목숨하고 한번 재보자. 온천하고 네 목숨하고 재보자. 어느 게 더 무겁고 가치가 있겠느냐 이렇게 물으시는데, 예수님은 단언적으로 네 목숨이 더 가치 있지 않냐 계속 반복해서 말합니다. 알렉산더가 전 세계를 다 그 당시에 전 세계 인도부터 저 서쪽 끝까지 다 정복했는데, 그 알렉산더가 죽고 나니까 그게 무슨 소용이 있느냐. 부하들이 다 찍고 날아가고 다 없어지고 그게 무슨 소용이 있느냐. 이병철 회장이 삼성그룹이라는 우리나라 최고 부자 회사를 만들었는데 죽을 때 되니까 답답해서 <laughs> 24가지 질문을 절두산 신부님한테 보내고 답변 좀 주십시오 했는데, 그래서 답변 날짜를 딱 정했는데 그 날짜 되기 전에 먼저 떠나가지고 신부님이 답 못해가지고 아이고 진작 좀 가서 말할 걸 하고, 이게 아무리 돈을 많이 쌓아놓고 있던들 자기 목숨이 없어져 버리면 그게 무슨 소용이 있냐 이런 말씀. 그러니까 예수님이 한쪽에 이 온천하 놓고 네 목숨하고 한번 달아보자. 네 목숨이 온천하고도 귀한데 십자가가 바로 그런 값이 있는 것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 영원히 사는 존재가 아니고요. 얼마 지나면 다 이렇게 떠나요. 제가 장례식을 200번 넘게 했다고 했잖아요. 이게 장례식을 많이 해봤는데 별거 없더라고요. 별거 없어요. 네. 그래서 장례식을 하고 보면 뭐 이 세상에 뭐는 사실 별 의미가 없어요. 나중에 가보면 우리가 이제 하나님 나라에 가게 되면 이제 천국문에 다 일어서는데 성경에 나오는 천국문이 뭔지 모르지만 그때 내 여기 주고 100억짜리 수표 하나 제가 그림 넣어놨잖아요. 진짜 수표 그림. 100억 수표를 관에 딱 넣고 가가지고 천국문에 가서 천사가 딱 앞에 서 있는데, 반갑습니다 천사님, 제가 100억짜리 딱 수표 있는데 들어가도 될까요? 하면 천사가 no 한다는 거죠. 성경이 말하는 거는 100억 갖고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럼 1000억? 1000억도 안 된다는 거예요. 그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그런 존재 자체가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내가 이렇게 관 속에 들어갔는데 여기다가 장관도 하고 뭐 국회의원도 하고 뭐 이렇게 명함을 딱 넣어서 어느 장관님 제가 이름 두 개는 뒤에 주었어요. 그래서 딱 가가지고 천사 앞에 내가 딱 이런 사람인데요. 장관도 하고 여기 또 국회의원 삼선까지 하고 이렇게 했는데 들어가도 될까요? 하면 no라는 거예요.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그런 건 없는데 가서 천사 앞에 가서 어떻게 왔냐? 제가 예수님 십자가 은혜 갖고 왔는데요 하면 십자가? Yes, pass. <laughs> 들어가도 된다는 거예요. 오늘 말하는 게 바로 그 말씀. 예수님 말하는 게 십자가가 그만큼 무게가 있는 거라는 거예요. 이 목숨이 천하보다 귀한데 그걸 이렇게 탁 하는 능력이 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과 저는 우리의 목숨을 구원하는 능력이 있는 십자가의 은혜를 갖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1장 18절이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은혜다. 이 세상 사람이 볼 때는 이 십자가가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100만 원 가치도 없잖아요. 100만 원을 받는 게 낫지 이거 십자가 준다고 누가 받아가겠어요? 집에 가면 뭐 놀 데도 없고. 그런데 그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아무것도 아니고 미련한 것이지만 구원을 받는 우리 성도들에게는 이게 엄청난 하나님의 능력이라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과 제가 이런 십자가의 은혜를 받고 사는 존재인 것을 기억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성경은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은혜가 많은데 그 중에 이 십자가의 은혜를 주셨다. 그리고 오늘 예수님은 이 십자가가 갖고 있는 의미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가 뭐겠죠? 예수님이 십자가는 내가 너희를 위해서 고난당하고 죽고 부활하는 그러한 은혜가 있는 것이다. 십자가는 하나님의 일을 이렇게 의미하는 것이다. 십자가는 아까 말했잖아요. 뭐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르는 것이다. 그리고 십자가는 이 목숨값 같이 이렇게 무게가 있고 중요한 능력이고 은혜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과 제가 우리가 하나님의 큰 은혜, 십자가의 은혜를 받은 것을 늘 기억하시면서 그 은혜를 감사하며 사시는 은혜를 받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십자가의 은혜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늘 하나님 주신 이 십자가의 크신 은혜를 기억하면서 감사하면서 그 은혜에 따라 살아가도록 해달라고 우리 한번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